나인우와 이세영이 엘르코리아와의 인터뷰를 통해 새 드라마 모텔 캘리포니아에 대한 심도 깊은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이 드라마는 2019년 심윤서 작가의 소설 홈, 비터 홈을 원작으로 한 로맨스 드라마로 주인공 지강이, 이세영 분, 가 시골 모텔인 모텔 캘리포니아에서 태어나고 자란 뒤 고향을 떠났다가 12년 만에 다시 돌아오며 벌어지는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그녀는 첫사랑이자 어린 시절 친구인 천연수, 나인우분와 재회하며 과거와 현재를 넘나드는 감정의 소용돌이에 휘말리게 됩니다. 이세영은 인터뷰에서 자신의 캐릭터 지강이에 대해 대부분의 드라마에서 주인공은 평범한 삶을 살다가 예상치 못한 사건을 맞이하며 성장하는 인물로 그려지는데, 지강이는 혼혈이라는 배경과 모텔이라는 집을 가진 인물입니다. 그녀는 자신의 정체성을 확립하기도 전에 다양한 도전에 직면합니다. 그녀가 이러한 어려움들을 어떻게 극복해 나갈지 무척 궁금했어요. 라고 답하며 캐릭터에 대한 깊은 애정을 드러냈습니다. 또한 자신의 연기 경력에 대해 돌아보며 이세영은 배우로 살아가는 삶이 축복처럼 느껴져요. 동료들과 함께 작업하는 현장을 정말 사랑하고 우리가 함께 만들어가는 그 과정이 너무 행복해요. 특히 이전에는 막내 스태프였던 누군가가 최고 위치에 오르거나 감독이나 프로듀서로 데뷔하는 모습을 보면 뿌듯하고 기뻐요 라고 전하며 연기에 대한 열정을 드러냈습니다. 한편 나인우는 자신이 연기한 천연수 캐릭터를 세상에서 가장 해를 끼치지 않는 인물로 묘사하며 한 사람만을 평생 사랑하는 것이 판타지가 아니라고 생각해요. 물론 한 사람을 기다리는 건 힘들겠지만 사람들이 할 수 있는 일이라고 봅니다. 저는 이 캐릭터가 현실적으로 느껴질 수 있도록 섬세한 감정을 표현하는 데 집중했어요. 오랜 기다림을 견뎌낸 사람이 나이를 먹으며 어떤 모습일지 상상하며 연기했습니다. 라고 설명했습니다. 자신의 성격에 대한 질문에 나인우는 저는 포기라는 걸 해본 적이 없어요. 놓는 것에 서툴죠. 고집처럼 보일 수도 있지만 포기하지 않는 건 오늘날 세상에서 중요한 자질이라고 믿어요. 저는 이걸 긍정적으로 바라보려 노력합니다. 라고 답하며 자신만의 확고한 신념을 밝혔습니다. 이 드라마는 첫 방송 전부터 기대감을 모으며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나인우와 이세영은 모텔 캘리포니아를 통해 시청자들에게 새로운 감동과 재미를 선사할 것을 약속했습니다. 두 배우는 극중 과거와 현재를 오가며 서로의 감정을 다시 탐구하는 과정에서 폭넓은 연기 스펙트럼을 선보일 예정입니다. 이들이 그려낼 지강이와 천연수의 이야기가 어떻게 전개될지 벌써부터 많은 이들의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나인우와 이세영은 각각의 캐릭터에 깊이 몰입하며 제작진과 함께한 장면 한 장면을 정성껏 완성해 나갔다고 전했습니다. 특히 두 배우는 촬영 현장에서의 에피소드를 공개하며 서로의 연기 스타일에 대해 칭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이세영은 나인우 씨는 정말 세심하고 섬세한 배우예요. 함께 연기하면서 배울 점이 많았어요. 라고 말하며 그와의 호흡에 대한 만족감을 드러냈고, 나인우 역시 이세영 씨와의 촬영은 늘 즐겁고 의미 있는 시간이었어요.
Chào mừng các bạn đến kênh tin tức ngôi sao NTT Express News. Hãy đăng ký kênh để không bỏ lỡ những tin tức hot nhất trong ngày.
그녀의 연기 열정은 모든 스태프들에게도 큰 영감을 주었어요.
Bản tin của chúng tôi hôm nay bao gồm những điều sau đây.
라고 화답했습니다.
Chào mừng các bạn đến kênh tin tức ngôi sao NTT Express News.
모텔 캘리포니아는 단순한 로맨스를 넘어 인간의 복잡한 감정과 관계를 심도 있게 탐구하는 작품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Hãy đăng ký kênh để không bỏ lỡ những tin tức hot nhất trong ngày. Bản tin của chúng tôi hôm nay bao gồm những điều sau đây.
드라마는 지강이가 고향에 돌아와 마주하는 현실과 천연수와의 재회를 통해 그녀가 성장하고 변화해 나가는 과정을 섬세하게 그릴 예정입니다.
Chào mừng các bạn đến kênh tin tức ngôi sao NTT Express News. Hãy đăng ký kênh để không bỏ lỡ những tin tức hot nhất trong ngày. Bản tin của chúng tôi hôm nay bao gồm những điều sau đây.
제작진은 이 작품은 단순히 사랑 이야기를 넘어 사람들의 상처와 치유를 다룬다.
Chào mừng các bạn đến kênh tin tức ngôi sao NTT Express News. Hãy đăng ký kênh để không bỏ lỡ những tin tức hot nhất trong ngày.
배우들과 함께 공감과 감동을 선사할 수 있도록 노력했다며 자신감을 내비쳤습니다.
Bản tin của chúng tôi hôm nay bao gồm những điều sau đây.
나인우와 이세영의 화보와 인터뷰 전문은 엘르코리아 1월호에서 확인할 수 있으며 모텔 캘리포니아는 1월 10일 오후 9시 50분에 첫 방송될 예정입니다. 첫 방송을 앞두고 두 배우는 시청자들에게 따뜻한 인사를 전하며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기대에 부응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이처럼 두 배우의 진솔한 이야기와 모텔 캘리포니아의 매력적인 스토리는 팬들의 기대감을 한층 높이고 있습니다. 과연 지강이와 천연수가 펼쳐나갈 이야기가 시청자들에게 어떤 여운을 남길지, 이들이 만들어낼 감동과 공감의 드라마가 어떻게 완성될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24h간 뉴스TM 채널을 시청해주시고 응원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저희 채널은 종합뉴스, 음악, 영화, 엔터테인먼트, 영화 스타 소식 등 다양한 분야에서 가장 핫한 최신 뉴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며 저희의 최신 뉴스를 빠르게 받아보세요.